30절 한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구약성경 제24면 창세기 19장 30절 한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네, 아브라함의 집에 찾아오셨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그의 아내 사래를 통해서 내년 이맘때 되면 아들을 안으리라 하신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이 있으며, 소돔과 고모라성이 죄악이 부르짖음이 고통으로 인한 부르짖음이 하나님께까지 도달해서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성을 멸하시려고 작정하셨고 계획하시고 그것을 실행하기 위해서 천사 두 사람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직접 소돔과 고모라성을 보기 위해서 오신 걸음에 아브라함의 집에 들렀다. 그리고 이 소돔과 고모라성에 하나님을 믿고 바르게 살아가는 의인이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에 그 성은 멸망까지 지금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천사가 롯의 집에 가서 롯의 가족을 다 이끌어내려고 했는데 딸들과 증언했던 사위들은 다 농담으로 여기고 장인 될 사람 롯이 얘기해도 듣지 않아서 그들은 안타깝게 심판을 받았고, 롯과 그의 아내와 두 딸은 천사에 끌려서, 그죠? 붙들려서 소돔과 고모라성을 빠져나오게 됐는데, 천사가 처음에는 저 산으로, 큰 산으로 도망하라 했는데 거기까지 가기는 너무 힘들다고 가까운 데 가겠다 해서 거기 소알이라는 곳에 작은 산이 있는 곳으로 가겠다 해서 그리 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본문 30절에 자세히 보면 본인이 소알에 가겠다 해가지고 소알에 갔는데 거기 소돔과 고모라성이 너무 가까이 있어서 하늘에서 유황과 불비가 내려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이 완전히 다 재가 된 걸 보고는 무서워서 못 살겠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도시가 다 재가 되면요, 매일 아침에 떠서 그거 보면요, 무서워서 못 살겠죠. 유령이 나오는가 <laughs> 싶어서. 그래서 여기 롯이 자기가 살던 그 소돔과 고모라 성을 아주 가까이 있던 그 성이 하늘에서 유황과 불비가 떨어져 모든 사람과 생명 있는 것이 다 죽은 걸 보고 도망갈 때는 가까운 곳에 도망갔는데 거기 사는 것이 늘 밤만 되면 두려웠다. 자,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면 어디든지 하늘나라 이렇게 돼야 되는데 사람이 자꾸 어디 가면 뭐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분도 사단이 주는 겁니다, 사실은요. 자, 롯이 거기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서 산에 올라가 거주하였다. 사해 바다, 사해가 있는 소금 바다가 있는 그곳에 소돔과 고모라가 아마 있었던 것 같은데 하늘에서 유황과 불비가 내려서 거기는 소금이 가득하고 그 주변에는 그 사해만 푹 꺼져 있고 그리고 그 주변에는 다 이렇게 낮은 산 높은 산이 있는데 지금도 거기 가면요 동굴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약 성경 사해 사본이라는 신약 성경을 복사한 것들이 여러분 발견된 곳이 사해입니다. 사해 근처에 있는 동굴에서 발견되었는데 지금도 거기 가면 동굴이 많이 있어요. 자, 거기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다. 여러분, 그 사해 근처고 소돔과 고모라가 있는 그곳은 환경이 뭐 아무래도 <laughs> 좋지 않겠죠. 그래서 더 높은 산으로 올라가 거주하게 되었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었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땅에 없으니. 자, 이것도 여러분 아주 인간적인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 그 삼촌 아브람을 찾아가도 되겠죠. 응? 아브람이 근처에 살고 있는데, 그죠? 그 아브람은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하고 관계가 아주 좋은. 여러분, 사람이 좋다는 건요, 인간관계가 좋은 게 사람이 좋은 겁니다. 인간관계가 여러분 안 좋은 사람은요, 예의를 지키지 않고, 또 말과 행동을 여러분 바로 하지 않는 사람은요, 사람 관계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람 같은 사람은 가나안 땅의 원주민하고도요 늘 가깝게 친하게 이렇게 지내는 그런 사람. 오늘도 우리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인간관계가 안 돼서 여러분 혼자 똑 떨어져 갖고 있는 그런 사람들은요, 항상 사단이 틈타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렝게티라는 이런 여러분 짐승들이 많이 사는 그런 자연 평원에 가면 누나 뭐 이런 떼들이 여러분 다닐 때에 혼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그런 뒤따라가는 누는요, 병이 들었거나 아니면 길을 잃었거나 아니면 엄마를 떠났거나 이런 누우들은요, 여러분 사자나 늑대, 예? 이리, 예? 표범 이런 거예요. 타켓트가 돼가지고 결국은 여러분 먹잇감이 되는 거죠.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해서요, 저와 여러분은 믿음과 신앙이 성숙해 가는 건데, 자기 혼자 여러분 잘났다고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사람들은요, 반드시 사단의 먹잇감이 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공동체, 이게 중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회 안에 있는 것이요, 어찌 보면은 하나님의 은혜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길입니다. 그게 신기합니다. 여러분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그게 주님도 함께 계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 같은 사람도 예수님과 함께 있다가요, 예수님을 팔 생각을 하는 것도 그 공동체를 버려버리고 자기 생각에 빠져서 결국은 사단에게 여러분 먹잇감이 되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 이런 경우가 만약에 생겼더라면 롯이 그지요, 자기 삼촌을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해야죠. 그랬으면요, 믿음과 신앙이 바로 서고 그의 삶도요. 여러분 오늘도 누가 저와 여러분이 누구를 만나느냐 대단히 중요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을 만나느냐, 믿음 없는 사람을 만나느냐. 여러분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 있는 사람을 만나느냐, 믿음 없는 사람을 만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인생이 결정되는 거죠. 그러니까 롯이 지금 이게 여러분 점점 믿음이 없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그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요, 멸망하는 성에서 여러분 구원을 받았다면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죠. 그것도 뭐 자기 믿음으로 아니고 누구의 믿음으로요? 삼촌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중보로, 간구로 구원을 받았다면 감사해야 되고, 그죠? 두려워할 일은 아니죠. 동네는 두렵기는 하지만 그 하나님의 은혜에 여러분 충만하고, 그죠? 예, 삼촌을 찾아가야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떨어져 있으니까요, 배운 게 없으니까 또 다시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이요 왜 망했어요? 못됐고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성적으로 타락한 도시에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면 더 크게 보면요, 그 길로 가면 또 죽어. 그래 다시 또 죄악에 빠져들어가는 인간의 연약함.
여러분 이게 사람이라는 게요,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어릴 때요 아주 여러분 불량한 도시 같은 데 살다가 여러분 이제 거기서 빠져나왔는데 여러분 안 좋은 그런 습관을 늘 가지고요, 어른이 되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갖고도요 어릴 때 하던 그 못된 버릇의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그곳을 다시 찾아가요. 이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여러분 바다에 있는 어떤 이런 물고기들은요, 이게 뭐 어떤 고기가 있죠? 그 자기가 바다에 살다가 이게 여러분 그 새끼를 낳을 때, 알을 낳을 때 되면요, 민물에 와서요, 알을 낳고 거기서 죽고요. 그 다음에 새끼는 민물에서 부화해가지고 눈이 떠지면요 또 다시 바다로 가. 그래가지고 자기가 또 새끼를 낳거나 죽을 때 되면요 또 민물로 와. 이걸 회귀 본능이라 그러는데 여러분 이런 고기들이 물고기가 있습니다. 사람도요 잘못되면요 나쁜 환경에서 자랐는데 그 나쁜 환경을 자기 삶이 아주 좋아도 그 나쁜 환경을 버리지 못하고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롯의 가족이 그렇고 롯의 딸들이 그런 모습이 보여서 하나님께서 타락한 성을 멸망시켰는데 또다시 타락의 길을 걷는 악순환을 그 딸들이 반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릴 때 이 환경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걸 벗어나 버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님이 잘못된 어떤 그런 습관을 가지고 어려움을 당했다면 자녀들은요 그걸 버려야 됩니다. 같이 대밟으면 안 되죠. 그래서 아버지가요 술 먹고 망하면요 술을 완전히 끊어버려야 돼요. 그 아버지가요 여러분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바르지 않으면요 자녀들은요 그걸 철저하게 여러분 벗어버려야 됩니다. 그 아버지가 성격이 안 좋으면요 그거 버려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여기 롯의 두 딸들을 보면서 아버지도 좀 그렇더니 그죠? 우리가 볼 때 딸들도 또다시 죄악에 들어간다는 건요. 또다시 인간은 죄를 지어서요 심판받는 길로. 그래서 여러분 롯의 두 딸들로 난 그들은요 계속해서요 그 아브라함의 후손하고 전쟁을 합니다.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가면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그죠? 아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잘 보세요. 생각한다는 게요 잘못된 생각을 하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그러니까 세상 따라 그 말입니다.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이 땅에 없다. 안 찾아봤습니다. 왜 없어요? 그죠? 그죠? 그 안 되는 사람은요, 이유도 없이 안 된다 그러죠? 믿음 없는 사람은요, 두려워하고 안 된다 하고, 이게 전부 다요. 여러분 이게 믿음과 신앙이 없는 사람 입에서 나오는 소리하고 똑같습니다. 자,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여러분 그 죄를 지고요. 죄입니다. 이게 아버지하고 어떻게 동침을 해, 그죠? 읽을 수도 없는 얘기죠, 그죠? 여기 32절부터 38절까지는요. 여러분 읽으면요, 얼굴이 막 벌겋게 달아오를 만큼, 여러분 인간 속에 들어있은 죄가, 여러분 속에도 저 속에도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데 상황이 악화되면요, 그 죄성이요 돋아납니다, 살아서. 그래서 여러분 이런 죄가요 심판 받아놓고 그걸 깨닫지 못하고 또다시 여러분 죄에 빠져드는 안타까운 모습인데 보세요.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이 들어가서 그 아버지하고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술이 취해서 그 딸이 자기 옆에 와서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다. 다 타락했죠, 그죠? 그렇죠? 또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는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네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다 여러분 타락했습니다. 원래 소돔과 고모라 성이요, 멸망하기 전에도 가보니까요, 예, 여러분 동성연애 하고 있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 이 세상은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밤의 세계는요, 이거보다 더합니다. 뭐 저는 안 가봐서 모르지만 더해요, 보나마나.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이 점점 가까이 오고 있다, 보나마나입니다. 그죠? 여러분 동성연애가 합법화된다. 그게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얘기입니다. 비성경적이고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오는 여러분 재앙을 불러오는 길입니다. 여러분 남녀 차별법 이런 것도요. 실제로 여러분 인격을 차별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 인간이요 태어날 때부터 남자가 차별이 있는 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자는 여자고 남자는 남자죠, 그죠? 응? 차별이 없다. 인격은 차별이 있으면 안 되지만 여러분 우리가 본성적으로 타고난 거는요. 그래서 여러분 차별이 없으니까 동성연애도 합법이다. 그래 가거든. 보나마나.
그리고 왜 남자만 여러분 뭐 군대 가야 돼? 왜 여자만 아기를 낳아야 돼? 이래가지고요, 여자도 아기 안 낳고 남자만 군대에 가야 된다. 그럼 남자도 억울하고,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이요 교묘하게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가 껍데기만 보고는요 알 수가 없습니다. 깊이 모르면. 그래서 이런 것도요 전부 다 여러분 타락한 인간의 머릿속에 순인간적인 생각으로 생각에서 나오는 그런 일들입니다. 35절입니다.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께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 역사에 계속해서 요단강 동쪽에 있는 모압, 그죠? 그 다음에 암몬 족속 이래가지고요. 여러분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대적관계, 적대적인 관계에 놓여서요. 예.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 모세가 올라올 때도 모세가 올라오는 길을 막기도 하고, 그죠? 또 여러분 모압과 암몬 족속 중에서요, 또 나중에는 여러분 또 좋은 사람들이 들어 있습니다. 다 나쁜 사람은 아니고, 여러분 일본 사람들 중에서도요, 일제시대 때 우리나라에 와서요 우리나라 백성들을 불쌍히 여긴 일본 사람들 중에서도 괜찮은 사람이 들어있는데 그건 역사에 묻혀 있어서 잘 모릅니다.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죠? 자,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하였으니 오늘날 암몬 자손의 조상이었더라. 예, 그래서 여러분 여기 지금 이 인간의 죄는요, 이 땅이 다 망해도 인간의 본성 속의 죄는요 끝나지 않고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도. 오늘도 우리가 예수 믿어도요, 예수 믿어도 인간의 죄악이 다 끊어지느냐? 예수 믿는 거는 믿는데 인간의 노력으로는요 죄가 다 끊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인간의 죄를요 끝내기 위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죠. 그렇죠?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요 죄와 싸워야 됩니다. 성령이 저와 여러분의 죄성을요 여러분 싸워서 이기는 싸움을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그죠? 성경 읽고, 그죠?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여러분 남자들이요 이마에서 땀이 아르르면요 일하러 안 가면요 범죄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남편이 부지런히 일하겠으면요 죄를 적게 짓게 하려고 하나님께서요 아직도 여전히 이 죄는요, 인간 속에도 심판을 받아도 남아 있어요. 제사를, 동물을 잡아 피를 흘려서 제사를 드려도요, 죄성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끊으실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다. 그러니까 주님이 십자가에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지만 그래도 우리가 아직도요, 이제 우리의 생이 다 끝나고요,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까지는요, 저와 여러분이 죄의 사함은 받아도 완전한 죄사함은요, 저와 여러분이 이 생명, 이 땅의 생명이 다 할 때, 그죠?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싸워서 선한 길을 달려갔을 때, 그때 끝이 나고 예수님은 그 죄를 완성하러, 그죠? 심판, 죄인의 죄를요 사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셔야 인간의 죄가 끝이 나고 여러분 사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성경을 볼 때, 야, 이 인간이 왜 이렇게 악하고 추하고 죄라는 것이 더러우며, 그죠? 인간에게 부끄러움을 가져오는가, 이런 것을요 처절하게 깊이 깨달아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찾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예수를 처음 믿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요, 그냥 세상 따라 유행 따라 하고 싶은 거 하고 살다가 사는 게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하던 사람이 어느 날 성경을 읽고 아니면 설교를 듣고요, 내 속에 이런 죄가, 그죠? 죄성이 있다는 사실을요 자각해야 됩니다. 이거 자각하지 않으면요, 자기가 누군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뭐 번듯한 직장을 가지고 또 뭐 재산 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세상 사람들이 사는 사이에 섞여 사니까 그게 인생인 줄 알고 고생한 얘기가 인생입니다. 이것이 인생이다. 고생한 얘기입니다. 다. 그 고생한다고 여러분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불쌍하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어? 죽을 고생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요, 인간이라는 게 본성이 죄의 투성이이기 때문에 가만히 놔두면요, 죄에 빠져서 여러분 사망의 길을 걷게 되는 인간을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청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십자가 위에서 다 끝을 내고 해결해 주신 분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않으면요, 인간은 죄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요, 여러분 어떤 죄, 어떤 법에 묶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죄에 대한 자유의 법에 저와 여러분은요, 이미 죄의 자유함을 입어서 우리 속에는요, 기쁨과 자유와 행복이 충만한 그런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현실이 아닙니다. 물론 현실도 있긴 있는데 그 현실의 고통이 예수 믿는 사람의 그 구원의 기쁨을요, 빼앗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저와 예수 믿는 사람은요, 궁극적으로 끝에 가면 예수 믿는 사람은요, 환희입니다. 기쁨입니다. 즐거움입니다. 구원입니다. 그죠? 천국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에 있는 그런 삶의 어려움은요, 어려움이 아니에요. 그거는 과정입니다. 그게 없으면요, 우리는 죄에 빠져요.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일하거나 남자들이 여러분 이마에 땀이 흐르지 않으면요, 죄에 빠져요. 시간이 있으면요, 죄에 빠지고, 돈이 있으면 더 깊이 빠지고, 그죠? <laughs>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우리와 우리 자신을 잘 보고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면요, 교만할 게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성경을 통해서 아브람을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 그리고 아브람의 조카 롯은요, 구원해 줘도 다시 죄악에 빠지는 안타까운 일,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요, 우리는 아브람을 쫓아 아브람을 본받아가는 믿음 있는 성도의 길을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롯의 길과 그의 딸들과 또 아브람이 참 부족하고 연약하고 또 인간적인 생각을 하여 여러 번 실수하지만 다시 돌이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아브람의 삶을 우리가 보면서 어떤 사람을 본받아야 할 것인지를 오늘도 우리가 잘 분별하여 지혜를 얻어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사람의 길을 본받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우리 교회와 또 우리의 삶 주변에 늘 있는 사람들 가운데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을 본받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